안녕하세요. 민민티비입니다. 오늘 씨리얼과 초코우유를 섞어 먹어볼게요. 지금부터 흰우유 먹방이 아니라 초코우유예요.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그 전에 구독, 좋아요는 진짜 잊지 말아주세요. 와, 와, 대박인데? 마마마마마마마. 와, 색깔 좀 이상하, 이상하지만 괜찮아요. 이게 엄청 맛있어요. 어떤 사람들은 이걸 유행해서 먹을 수도 있군요. 오! 일억 점! 일억!
일억 점?
응. <laughs> 아빠. 음. 이거 한 시간 여기 뜨면 먹방 종료가 끝나기 때문에 이번에 뭐 빨리 먹을게요. 음, 이건 씨리얼. 음. 음. 여기 흘렀습니다. 괜찮아요, 그래도. 음, 이거, 음, 음, 이건 야 씨리얼 초코에 섞어 만든 과자 같아요. 그럼 먹방이 종료되기 전에 안녕!